안녕하세요. 참가번호 십 번 부산에서 온 박경희입니다. 제가 부를 곡은 명성황후이고요. 우연한 기회에 이 곡을 알게 되었는데 곡이 좋아서 연습을 하던 중에 어, 좋은 기회가 주어져서 참가를 했습니다. 의미 있는 곡으로 참가한 만큼 저에게도 의미 있는 시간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 명성황후가 어, 진짜 제가 불러서 너무 많은 사람들이 알 수 있게 제가 열심히 불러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이모굴라 피난살이 야월상경 깊은 밤에 찢어진 문틈으로 서울 하늘 바라보며 황궁할 날 기다리며 칠성님께 비는 마음 아느냐 모르느냐 국만산에 우는 새야 너마저 슬피 울면 명성황후 중전마마 그 마음을 어찌 하라고. 고중궁궐 돌아보면 삼백리길 떠나올 때 찢어지는 가슴 안고 북두칠성 바라보며 원한 맺힌 아픈 사연 인왕산에 비는 마음 아느냐 모르느냐 사나 사나 구망사나 그 마음 모르시면 마마마마 충청마마 그 아픔을 어떡하라고.